안녕, TikTok 버튼을 웹사이트에 추가하여 방문자가 빠르고 간단하게 연락할 수 있도록 하고 싶어요. 오늘 저는 Callbell을 사용하여 삼 분 이내에 그 방법을 보여드릴게요. 시작해요. 오케이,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Callbell 페이지에 들어가서 footer로 이동하는 것입니다. 그리고 소셜 버튼을 클릭합니다. 그런 다음 버튼 생성 페이지로 이동하게 되며 여기서 여러 가지 버튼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. 이 경우 TikTok을 선택합니다. 그리고 우리의 버튼을 수정하거나 설정하기 시작합니다. 첫 번째는 TikTok 사용자 이름을 선택하는 것입니다. 그런 다음 버튼이 표시되는 방식을 선택합니다. 애니메이션, 특정 애니메이션이 있기를 원하면 애니메이션을 추가합니다. 환영 메시지, 이 메시지는 사용자가 우리 웹사이트에 접속하여 버튼을 볼 때 보게 되는 메시지입니다. 또한 테두리가 있을지 또는 테두리와 알림이 없을지를 선택합니다. 그런 다음 버튼의 크기, 버튼의 그림자가 있을지 여부, 버튼의 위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. 그런 다음 저장하고 위젯 생성을 클릭하면 웹에 붙여넣을 코드를 복사할 수 있습니다. 그 후 설치는 매우 간단합니다. 우리의 웹사이트로 가서 만약 우리의 웹사이트가 WordPress에서 운영된다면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Callbert 플러그인을 직접 다운로드할 수 있습니다. 그런 다음 플러그인을 열고 위젯의 코드를 간단히 붙여넣고 저장을 클릭하면 됩니다. 저장을 클릭하면 화면에 Callbert 위젯이 표시되고 그것을 클릭하면 TikTok 계정으로 직접 연결되어 사용자가 상호작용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Callbert는 기업을 위해 특별히 설계된 도구라는 것을 기억하세요. Callbert는 공식 왓츠앱의 장점을 취하고 메신저, 인스타그램 다이렉트, 텔레그램 마이크, 웹사이트에서 사용할 수 있는 라이브 채팅과 같은 다른 메신저 플랫폼과 결합합니다. Callbert가 제공하는 몇 가지 장점은 모든 채팅을 관리할 수 있는 통합받은 편지함, 팀의 메시지를 자동으로 할당하는 기능입니다. 에이전트 간의 협력을 위한 내부 노트, 신속한 고객 응대를 위한 빠른 답변, 강력한 보안 및 지속적인 지원. 이렇게 간단하게 Callbert로 웹에 TikTok 버튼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. 이 비디오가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구독하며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. 설명에 있는 링크에서 무료로 Callbert를 체험할 수도 있습니다. 다음 비디오에서 만나요. 안녕!